청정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빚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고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고도 좌절하지 않고 인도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무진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우리한테 주님을 추구하며 주가를 품어 되어 주님께서 의미를 내주신 사람을 진정하게 사죄하고 결나한 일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곳이 될수 없음을 생각해 하여 주소서 땅을 잡는자는 고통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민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지하게 되자 주님의 자리와 가슴을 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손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나슬 만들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